1988년 12월 영덕동 골목에는 눈이 내렸습니다. 날씨는 차가웠지만 가족과 친구들이 함께한 골목에는 따뜻한 추억과 낭만이 가득했고 정신없이 성탄절을 준비하는 하루하루가 추위를 잊게 해주었습니다. 그 시절 함께 울고 웃었던 사람들을 소개합니다. 이 친구는 동룡이, 친구들은 다 도롱뇽이라고 부릅니다. 어디로 튈지 모르는 별난 친구죠. 이 친구는 덕선이, 깨발랄한 성격이 매력적이에요. 이 친구는 덕선이 언니 보라, 한 성깔합니다. 골목 친구들 중 유일한 대학생이죠. 이분은 구수한 경상도 사투리를 쓰는 덕선이 엄마입니다. 이 친구는 정환이, 시크함이 온몸을 지배했죠. 이분은 정환이 어머니, 포스가 느껴집니다. 이 친구는 태기, 조금 어설퍼 보이지만 이래봬도 잘 나가는 바둑기사, 아니 씨름 선수죠. 잘 먹고 많이 성장한 듯합니다. 이 친구는 선우, 이 골목에서 그나마 침착한 친구죠. 영덕동 친구들은 함께 성탄절을 준비했습니다. 그렇게 성탄절을 준비하던 어느 주일날이었습니다. 그렇게 성탄주일이 되었습니다.
아, 이제 오랜만에 연습 좀 해볼까? 자, 기쁘다 구주. 기쁘다 구주.
노래 켜줘야 될 것 같은데?
기쁘다 구주 오셔. 아, 진짜 또 틀려?
좀 좀 어려운데 이거?
아, 좀 제대로 하라고.
맞게 한 것 같은데?
아,
노래 안 켜고 하는 거 맞아?
아, 노래가 안 나오네. 아,
노래가
노래 안 켜고 하는데?
덕선이 그냥 나와야 될 것 같은데.
그래, 일단 할까?
성탄 찬양 들으니까 아, 이제 곧 전야제인 게 너무 실감나잖아. 아니, 우리 이제 연극 연습해야지.
그래, 그래, 해야지.
아, 태기야, 넌 왜 또 여기 앉아있어?
태기 지금 씨름 영상 보느라 바빠.
아, 씨름 영상 좀 그만 보라고.
아니, 잠깐만.
진짜.
도롱뇽은? 얘 또 어디 갔어?
도롱뇽.
도롱뇽?
도롱뇽 어디?
저기 있는데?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기쁘다 구주 오셨네. 아, 미안 미안. 그래, 저녁했는데 머리는 다듬어야지. 늦었어, 늦었어. 뭐 하고 있었어?
아, 우리 지금 찬양 연습하고 있었어. 이제 연극 연습한대.
찬양 연습?
빨리 하고 가자.
아, 연극 연습. 뭐 이번에는 어떤 내용으로 하기로 했어?
야야야, 내용이 뭐가 중요해. 주인공이 누가 할지 정했어?
야, 당연히 도롱뇽 너가 해야지.
그래, 그럼 되겠다.
근데 나 아니면 할 사람 없긴 해. 그쵸?
근데 우리 이렇게 매번 이렇게 근데 주인공 맨날 내가 하면 좀 그렇지 않겠냐? 성탄의 의미를 딱 기억하고 우리 예수님께서 오신 그 기쁨을 우리가 맞이하면서 성탄의 의미를
야, 아우, 말이 왜 이렇게 많아? 그냥 너가 해.
매년 하는 건데 뭐 똑같은 내용이지.
그냥 하자.
그래.
그냥 일단 너가 주인공을 해야 돼.
아, 매번 이런 식이야.
아, 진짜 말이 너무 많아. 아, 진짜.
그렇게 성탄주일이 되었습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화감동 교통 충만케 하심의 역사가 오늘 하나님 앞에 예배드린 모든 심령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뭐야, 도롱뇽은? 얘 또 어디 갔어?
도롱뇽 어디 갔어?
아, 진짜 또?
어제 아침에 집 나갔대. 지금 동막이라는데?
동막이라고?
네?
그거 어디고?
서해야, 서해.
지금 돈 떨어졌다고 저만 살짝 내려오라는데요?
아이고야, 도롱뇽이 그 착한 게 왜 그랬을꼬?
그러게나 말이에요.
아닌데.
그러게나 말이에요.
제가 한번 내려갔다 와볼게요.
니들끼리 내려가면 어쩌노? 어른 하면 가야지.
어른? 누구?
아, 진짜. 아, 이제 진짜 가볼까? 아, 뭐야? 태아.
왜?
응? 너 오늘 왜 있어? 너 오늘 대회 없어? 아, 잠시만. 야, 근데 너 진짜 왜 이렇게 크냐? 너 때문에 진짜 뒤에가 하나도 안 보여, 진짜.
아, 백미러가 다 가려지네.
아, 택이 원래 크잖아.
아,
택이한테 또 왜 그래?
태기한테 그러지 마요.
태기는 진짜 더럽게 아껴요, 더럽게.
태기 씨름대회 취소됐대요. 간만에 쉬는 거예요. 빨리 출발해요. 또 도롱뇽 도망가면 어떡해요?
아, 진짜 도롱뇽 진짜 이 자식 진짜 걔 때문에 진짜 무슨 고생이야. 아, 진짜 밟히기만 해봐.
가자, 도롱뇽 잡으러! 야, 너 노래 테이프 가져왔지?
당연하지.
뮤직 준비하시고 쏘세요. Let's music!
야, Let's music. 됐다, 그냥 가자.
딸깍.
야, 선우 선곡 좋다.
야, 이거 내가 진짜 좋아하는 찬양인데.
태가, 너도 이 찬양 알지?
어, 알아. 불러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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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산나? 호산나?
어?
호산나 높은 곳에서?
아?
아, 진짜 왜 이렇게
뭐야?
아, 이걸
못 불러?
이 노래 몰라?
몰라.
아, 잠만, 잠만. 아, 나 화장실 빨리 빨리 좀 가줘.
아, 또 이러네. 아, 3분 남았어.
빨리 빨리 빨리.
좀만 기다려.
아, 이제 해수욕장 거의 다 온 거 같은데?
아, 다 온 것 같기도 하고.
오! 사람, 사람. 배구공, 배구공. 바다. 살짝 출출한 것 같기도 하고. 과자가 있네. 아, 다리야. 아유, 아유. 과자가 있네. <laughs> 야야야야, 왜 그래? 야, 열어줘, 열어줘. 나 나가야 돼. 나 나가야 된다고. 열어줘.
야, 진짜 조용히 안 해? 아, 진짜 너 때문에 몇 명이 고생한 거야. 진짜 딱 조용히 하고 있어. 아, 진짜. 다음에 한 번 더 그럼 진짜 가만 안 둔다. 확. 아, 진짜 왜 저러는 거야. 탁. 진짜 왜 저러는 거야? 아, 우리 일단 빨리 가자.
누나, 도롱뇽 어떡해요?
뭘 어떡해.
도롱뇽 교회 안 나오려는 것 같아요.
아, 야, 그냥 성탄절 연습하면 여자친구 생긴다고 해봐.
아니면 조금 칭찬이라도 해서 조금 띄워줘 볼까요?
얘 선물 준다 하면 바로 올걸? 뽑기 슬쩍 조작해서 슬쩍 챙겨줘봐.
아, 아무튼 일단 빨리 데리고 가자.
일단 집부터 가자 일단.
그래. 이제 가볼까?
얼마나 가야 돼 우리?
아, 한 30분? 30분 가야 될 것 같은데.
아니, 아까도 30분이라 내가 그래서 고속도로에서 거기서 빠지라 했잖아.
진짜 말 왜 이렇게
내비를 안 본다니까, 내비를.
이 누나 길치라 그런 거 몰라.
내비를 안 봐, 내비를.
좌회전이잖아!
아니, 그러니까 내가 면허 딴지 한 달도 안 됐는데 뭐 자기가 고속도로 간다고 막 운전할 때부터 설 때부터 알아봤어.
야, 너네 진짜 좀 조용히 해. 이러다 또 잘못 들어서 이제 6시간째야.
지금 3시간 걸 6시간째라고?
운전을 저렇게 하지.
야, 도롱뇽, 너 그래서 왜 도망간 거냐?
야, 너무 빨리 물어보는 거 아니냐?
아니, 그래서 왜 도망간 건데? 뭐 청년부 모임 나오기 싫어서? 아니 뭐 촬영단 때문에?
아니, 그냥 성탄절 준비하는 것 때문에.
아니, 서울 잠실동에서 시작해서 흥덕까지 이어진 이 유구한 역사를 가진 35주년 우리 교회 성탄절을 빠지겠다 그 말이야?
36주년.
진짜.
그냥 매번 성탄이 반복되고 우리 맨날 똑같은 연습만 하는 거, 주인공도 맨날 내가 하고, 그리고 아무 의미 없이 나는 연극하는 거 난 원치 않았어.
새삼스럽게 뭐 하루 이틀도 아니고.
야, 너네 내 기도 제목이 뭔진 아냐?
뭔데?
다시 예전처럼 성탄절의 기쁨을 우리가 찬양하는 거야. 그냥 매번 돌아오는 크리스마스가 아니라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우리가 정말 진정으로 기뻐하는 성탄절이면 좋겠다는 거지. 우리 다시 한번 생각해봐야 돼, 얘들아.
동영아, 너 혹시 그렇게 깊은 생각도 했었어?
야, 너가 말을 안 하니까 몰랐지.
그냥 성탄절만 되면 다들 너무 바빠져. 연극 준비하고 특송 준비하고 주인공도 누가 정할지 맨날 정하고. 근데
야, 정작 중요한 건 놓친 것 같다. 그 말이야?
그치. 우리가 성탄의 의미는 잘 기억하지도 못하고 이제 기뻐하는 마음도 사라진 것 같아.
멋지다, 동영아.
너가 생각한 부분들은 모두가 다 그렇게 느끼고 있을 거야. 다른 청년들도 그럴걸?
정말로?
아, 당연하지.
그래, 너 말 듣고 보니까 어쩌면 우리는 무대를 준비하면서 정작 중요한 찬양은 놓치고 있었던 것 같기도 해.
우리 다시 예수님을 기뻐하는 마음으로 찬양하자.
좋다.
그래 그래, 도롱뇽 다 너랑 같은 마음이야. 우리 빨리 성탄의 밤 가자.
나 앞에 보고 이제.
아,
앞에 보고.
아, 저 내비 뭐라니까.
도착했어?
아, 진짜. 도착했어, 도착했어.
아, 내리자. 아, 추워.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어우, 추워. 빨리 가야겠다. 아니, 벌써 끝났나? 왜 아무도 없지? 뭐야? 어딨어?
도롱뇽 빨리 와! 성탄의 밤을 찬양하자! 빨리 와!
감동이야!
모두 가장 기다려온 We always wait for Christmas. 사랑하는 사람들과 하루를 보내 상상해.
혹시 설마 잊은 거 아니지? 오늘이 있는 이유 너를 가장 사랑하는 그분의 선물 말야.
모두 잊어버린 듯해도 우린 절대 잊을 수 없잖아. 어둠뿐인 우리의 삶 속에 별이 반짝이던 날. 메리 크리스마스 너를 위해 하나님이 보내신 선물이야.
우리와 함께 하시려 보내신 사랑.
메리 크리스마스 노래할래. 모두 함께 기억할 수 있도록.
이 땅에 오신 아기 예수님의 생일을
함께 축하해.
모두 가장 기다려온 We always love Christmas. 사랑하는 모두에게 주님의 사랑 전할래. 혹시 아직 모르고 있다면 이제 꼭 기억해줘. 우리 가장 사랑하는 그분의 선물 말야.
모두 잊어버린 듯해도 우린 절대 잊을 수 없잖아. 어둠뿐인 우리의 삶 속에 예수님 찾아오신 날 메리 크리스마스 너를 위해 하나님이 보내신 선물이야.
우리와 함께 하시려 보내신 사랑.
메리 크리스마스 노래할래. 모두 함께 기억할 수 있도록
이 땅에 오신 아기 예수님의 생일에
함께 축하해.
Merry Christmas with Jesus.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with Jesus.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